에센에서의 편집 기능은 물체뿐 아니라 치수선, 문자, 도형 등 다른 속성을 가진 것들도 같은 방법으로 편집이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설계된 내용을 삭제하거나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의 물체만 삭제하고 싶을 때에는 삭제하고자 하는 물체 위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삭제 버튼을 선택하거나 키보드에서 Delete 키를 누르면 그 물체가 삭제됩니다. 이렇게 하나만 삭제할 수도 있고 한꺼번에 여러 개의 물체를 선택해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배운 Shift 키와 Ctrl 키를 이용한 마우스 드래그로 삭제할 물체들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실시간 메뉴에서 삭제 버튼을 클릭하거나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한 모든 물체가 한꺼번에 삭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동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삭제 때와 마찬가지로 하나씩 이동할 수도 있고 한꺼번에 여러 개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물체만 이동할 때는 이동할 물체 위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 마우스를 따라 물체가 이동합니다. 원하는 위치에 누르고 있던 마우스 버튼을 놓으면 그곳에 이동 배치됩니다. 물체를 이동할 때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르고 물체를 이동하면 물체가 수평, 수직으로만 이동되므로 이 기능을 이용하면 좀 더 정확한 위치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 개의 물체를 한꺼번에 이동할 때는 Shift와 Ctrl 키를 사용해 이동할 물체를 마우스로 드래그 선택해 줍니다. 이동할 물체들이 빨간색으로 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실시간 메뉴에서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에 이동 설정 창이 뜹니다. 물체를 이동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마우스로 이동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입니다를 체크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실시간 메뉴 창이 사라지는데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고 물체를 움직여 보면 선택한 물체가 한꺼번에 마우스를 따라 움직입니다. 원하는 위치로 이동한 후 마우스 버튼을 놓으면 물체가 이동 배치됩니다.
다른 이동 방법은 이동할 거리를 수치로 입력해 정확한 치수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동 옵션에서 정확한 치수로 움직입니다를 선택하면 아래 수치 입력 창이 활성화되는데요. X좌표는 평면도에서 오른쪽 방향이고 Y좌표는 위쪽 방향입니다. X와 Y축으로 이동할 거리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거리만큼 물체가 이동합니다. 이때 입력하는 수치는 밀리미터 단위입니다. 그리고 이동 거리는 마이너스 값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X축에 마이너스 4000, 마이너스 5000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반대 방향, 즉 X좌표는 왼쪽으로, Y좌표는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물체를 삭제 또는 이동할 때 그때그때 맞는 기능을 잘 활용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체 편집 기능 중 삭제와 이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